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음, 씨에스에스를 시작하기 전에 에이치티엠엘을 CSS 선택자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씨에스에스는 웹사이트에서 디자인을 한다라고 하면은 포토샵 일러스트가 아니라 CSS style sheet라는 언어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데, 이거를 작성을 하시려면 항상 선택자, 중괄호, 속성과 콜론, 값, 세미콜론 순서대로 다양한 속성들을 넣어주면서 디자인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이 속성들로 씨에스에스를 만들어 주려면은 내가 뭐 어떤 글자 색깔을 한다, 어떤 배경 색깔을 한다, 이것보다는 이 중괄호의 값을 채워 넣었을 때 그게 적용되게 하기 위해서 선택자를 작성하는 것부터 익숙해지셔야 돼요. 자, 그러면 만약에 위에 이런 태그가 있어요. 선택자라는 거는 태그의 이름이나 아이디, 클래스 또는 가족관계에 따라서 부모, 자식, 자손, 형제 등으로 경계를 나누는데 가장 기본적인 방법만 한번 볼게요. 처음에 선택자를 작성할 때 선택자 쓰는 게 만약에 어렵다면은 에이치티엠엘을 보는 순서부터 익숙해지시는 게 좋아요. 먼저 에이치티엠엘을 보실 때는 태그가 열려있는, 요 꺽쇠로 열려있는 위치를 보면서 어떤 태그가 열려있다면은 그 태그부터 먼저 이렇게 써보시는 거예요. 맨 처음에 div라는 태그가 열려있죠. 그러면 div 이렇게 작성을 해놓고 중괄호를 열고 닫아두는 거예요. 속성 값 같은 경우는 선택자의 리스트를 에이치티엠엘에 맞춰서 모두 만들어야 선택자가 모두 준비되었을 때 마지막에 속성 값을 작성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미리 비워놓지 않, 미리 써놓지 않고 그냥 작성을 해놓을 빈 공간만 만들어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div라는 태그가 뒤에 들어가는 속성은 무시, 우선 무시하고 div라는 태그가 먼저 들어왔길래 얘를 먼저 썼어요. 그 다음 옆에 같은 라인부터 보니까 div를 닫는 태그가 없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열린 상태로 다음 태그가 들어왔을 때 아직 닫히지 않은 상태다라, 이건 뜻이죠. 아직 닫은 상태가 아니다. 그러면 이 div를 여러분이 썼을 때 다음 태그 에이치 일이 또 시작하고 있어요. 꺽쇠로 열린 부위만 보면서. 그럼 에이치 일이 열렸을 때는 위에 div가 닫히지 않았으니까 다음 선택자를 쓸 때는 아직 닫히지 않은 태그를 그대로 쓰고 그 뒤로 한 칸 띄고, 여기서 한 칸 띈다는 뜻은 에이치티엠엘에서 밑에 자식과 자손을 모두 인식해서 다음 선택자를 쓰겠다라는 뜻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div 밑에 있는 에이치 일을 선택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에이치 일이 열렸어요. 그 다음에 또 꺽쇠로 A가 열렸는데 이 A가 열릴 때 에이치 일이 안 닫혀 있어요. 그럼 제가 새로운 A라는 걸 쓰려면 에이치 일을 안 닫혔으니까 여기까지 먼저 써주고 한 칸 띄고 A를 다시 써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A가 왼쪽 꺽쇠와 오른쪽 꺽쇠로 묶인 부분을 보시면서 A가 닫히니까 이미지 태그가 또 새로운 왼쪽 꺽쇠로 열렸어요. 근데 새로운 태그가 열렸는데 아직도 A도 안 닫혔고 에이치 일도 div도 안 닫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미지를 쓰기 위해서 앞에서 아직 안 닫힌 모든 태그를 써주고 한 칸 띄고 이미지 이거를 이렇게 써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 왼쪽 꺽쇠와 오른쪽 꺽쇠에 묶인 부분을 토대로 여기까지 보니까 다음 위치에 슬래시 A, A를 닫는다 라고 써 있어요. 그럼 나는 이제 다음 위치에서 요 이미지라는 부분 앞에 있는 A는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미지는 닫기 태그가 지금 A처럼 표시가 안 되어 있지만 이미지는 앞에 있는 에이치 일이나 A, div들과는 다르게 닫기 태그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빈 태그라고 부르는 시작 태그만 존재하는 태그죠. 그래서 이미지는 닫기를 찾을 필요 없이 그냥 이거 하나로 끝난 거고, 그 다음 기준으로 A가 닫혔으니까 제가 다음 라인에 쓸 때는 여기까지만 쓰고 A를 더 이상 쓰면 안 된다는 소리죠. 근데 또 A를 닫은 다음에 옆에 보니까 또 슬래시 에이치 일, 에이치 일도 닫혀 있어요. 슬래시 표시가 닫는다는 뜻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저는 여기서 아직 새로운 태그가 열리기 전이기 때문에 다음 태그를 쓰기 전에 지금 닫힌 두 개의 태그를 이렇게 지워줘야 되겠죠.
그 다음 줄에 보니까 A와 에이치일이 닫혔는데 새로운 꺽쇠로 div가 또 열려 있어요. 위에 거랑 다른 거죠. 꺽쇠 표시로 새롭게 열려 있는 거니까. 그럼 여기선 우리 앞에서 A와 에이치일이 닫혔다라는 걸 봤으니까 뒤로 div를 한번 또 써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div 열리니까 아직 div가 또 슬래시 표시로 안 닫혀 있어요. 그러면서 새로운 꺽쇠로 폼이 열려 있어요. 그럼 우린 다음 줄에 아직 닫히기 전이니까 div에 div에 폼 이렇게 작성해야 되는 거죠. 나머지도 항상 이런 순서로 쓰면 돼요. 자, 그럼 폼 라인을 보니까 옆에 폼이 안 닫혀 있어요. 근데 새로운 fieldset이라는 태그가 열려 있어요. 그럼 우리는 아직 안 닫혔으니까 폼을 그대로 쓰고 fieldset을 그대로 이렇게 써줘야 되겠죠. 또 fieldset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안 닫혔는데 레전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div, div 폼에 fieldset에 레전드 이렇게 작성을 해주겠죠. 그 다음에 레전드가 슬래시로 꺽쇠 슬래시 닫혔어요. 닫힌 다음에 P가 열렸어요. 아이고, 여기 P가 이렇게 꺽쇠로 새롭게 열려 있어요. 그럼 저는 어떻게 써야 돼요? div, div, 폼, fieldset, legend 닫혔으니까 더 이상 쓰지 않고 다음 P 이렇게 쓰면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나머지 태그들도 똑같으니까 여러분이 직접 쓴 HTML 태그를 방금 저랑 같이 열려있고 닫혀있는 태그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 건지 다시 살펴보시면서 본인의 에이치티엠엘을 CSS 선택자로 작성해 보는 걸 한번 연습해 보세요. 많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꼼꼼히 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반복적인 패턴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금방금방 선택자를 고민하지 않고 빠르게 작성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선택자는 씨에스에스를 쓰는데 가장 기초면서 제대로 안 쓰면은 내가 안에다가 어떤 속성 값을 적든 적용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필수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꼭 마스터를 하고 연습을 하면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